1880년 제물포의 꼬레호텔과 살롱.
오늘 비엔나 통신에서는 한국과 오스트리아의 역사적 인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나라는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흥미로운 역사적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과 오스트리아 간의 공식 외교 관계는 1892년 6월 23일에 조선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우호통상조약을 체결하며 시작됩니다. 당시 오스트리아는 1867년부터 1918년까지 존재한 군주제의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국가였습니다. 이 제국은 오늘날의 오스트리아, 헝가리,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슬로바키아, 우크라이나, 룩셈부르크 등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제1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한 후 1918년 해체됩니다. 조선과 오스트리아와의 비공식적 교류는 17에서 18세기 중국에서 활동했던 선교사들에 의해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베이징에 머물던 예수회 선교사들 중에는 합스부르크 제국 출신자들도 있었는데 그들이 조선이 파견한 연행사와 만난 것입니다. 마르틴 마르티니는 1655년 중국 전도라는 책을 라틴어와 독일어로 출판했는데 이 책은 조선과 일본에 대한 지도책이 포함된 소개서였습니다. 이는 독일어로 쓰여진 가장 오래된 조선에 대한 소개서입니다. 특히 마르티니는 병자호란 후 인질로 잡혀갔던 소현세자와 북경에서 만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한국인 주요 인물과 오스트리아인의 첫 만남입니다. 카르니올라 공국 출신의 페르디난트 아우구스틴 폰 할러슈타인은 1765년 조선의 실학자 홍대용과 만나며 여러 차례 토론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는 홍대용의 서양 천문학 이해에 도움을 준 인물 중 한 명이죠. 연행록의 유포문답은 홍대용이 당시 오스트리아와 독일 선교사와의 만남에 대한 내용을 기록한 견문록입니다. 오스트리아 선박으로서 최초로 한국을 방문한 것은 제국 확립 해군의 나우틸루스 함입니다. 중남유럽의 거대한 영토를 차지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나우틸루스 함은 1884년부터 동방 국가들을 친선 방문하는 장거리 탐사 항해 중이었고 1886년에 조선에 왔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1886년부터 1914년 사이에 서로 다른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전함들이 총 34차례나 제물포, 원산 등 조선의 항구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나우틸루스함의 아시아 탐사는 그간 잘 알려져 있지 않다가 지난 2020년에야 독일에서 연구서가 출판되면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일도 있습니다.
1880년대 제물포에는 서양 사람이 운영하는 꼬레호텔이 문을 엽니다. 2층 건물이었던 꼬레호텔은 사교를 위한 살롱이 있었으며 다양한 종류의 주류를 취급하며 유명한 명소로 떠올랐습니다. 카운터에서 일하던 한나를 보기 위해 외국 해군들이 몰려들기도 했다고 합니다. 한나는 한국어, 일본어를 포함한 튀르키예어 등 많은 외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꼬레호텔은 헝가리계 오스트리아인 요제프 슈타인벡이 아내, 그리고 양녀와 함께 운영한 호텔입니다. 1892년 조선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간에 맺은 우호통상조약은 양국 간의 상호 이해와 협력을 증진시키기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서구 열강과의 외교 관계를 통해 근대화를 추진하고 있었으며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과의 관계도 이러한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두 나라의 교류는 주로 경제적, 문화적 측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기술과 문화가 조선에 소개되었고, 이는 조선의 근대화 과정에 일부 기여했습니다. 예를 들어 1883년에 조선은 오스트리아로부터 방적 기술을 도입하여 근대적 섬유산업의 기초를 마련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이승만 초대 대통령의 부인 프란체스카 돈너 여사는 유대교 가문의 오스트리아 사업가 루돌프 도너의 딸로 1900년 오스트리아 빈에서 태어난 오스트리아 사람입니다. 이승만 박사는 1933년 제네바의 한 호텔 카페에서 빈 테이블이 없어서 프란체스카의 어머니 프란체스카와 함께 합석하게 됩니다. 그것이 인연이 되어 다음 해인 1934년 50대 후반의 이승만 박사와 30대 중반의 프란체스카 여사는 여사 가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하게 됩니다. 훗날 프란체스카의 어머니는 이승만이 점잖아 보이는 노신사라서 합석했는데 내 딸과 결혼하게 될 줄 몰랐다 라고 회고했습니다. 둘의 나이 차이는 25살이었습니다. 이승만 박사가 대통령에 당선된 후 사람들은 프란체스카 여사를 호주댁이라 부르기도 했는데 이는 오스트레일리아와 오스트리아를 혼동한 때문이었습니다. 2012년 오스트리아 비엔나 한인문화회관 앞 길이 2km 오솔길 이름이 프란체스카 도너리의 길로 명명되어 한 오스트리아 양국 우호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오스트리아 사람들 간의 인연이 꽤 오래됐고 흥미로운 역사를 갖고 있죠. 그 흥미로운 역사만큼이나 앞으로 열어갈 두 나라 사이의 우호 증진을 기대해 봅니다. 다음 편에서도 한국과 오스트리아의 인연을 주제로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